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클라톤 팔 셀이고요. 팔 셀 변속기, 팔 셀 변속기가 백육십 암페어짜리 변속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하비인 계열이기 때문에 세팅은 똑같아요. 자, 하비인 계열 세팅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잡아주시고요. 자, 어, 수신기는 지금 수신기로 바뀌었습니다. 지티 쓰리비, 지티 쓰리비 수신기로 바꿨고요. 자, 지티 쓰리 수신기 잡았을 때 조종기에서, 자, 여기서 에스티를 영으로 맞춰야겠죠. 영으로 해놓은 다음에 버튼을 여기서, 자, 길게 누릅니다. 이거를 자, 길게 누른 상태, 자, 끄고, 자, 누른 상태에서 킵니다. 한 삼 초 정도 이상 누르면요, 세팅 모드 들어갑니다. 세팅. 일단 세팅 모드예요. 있죠? 한 번 누릅니다. 띠, 땡긴 상태에서 띠, 띠, 브레이크 잡은 상태에서 띠, 띠, 띠 놓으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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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여덟 번 띠릿. 자, 그 다음에 당기면, 자, 혹시 모르니까 이걸 안쪽에 집어넣고 당기면, 오, 가속 붙는 거 보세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팔 셀, 클라톤 팔 셀 세팅하는 겁니다. 간단한 영상 팔 셀 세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이거는 어, 아, 어, 아웃케스트, 아웃케스트, 그 다음에 클라톤 등, 자, 그 다음에 음, 데저트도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